네, 지난 시간에 이제 씨에이피엠까지 계산을 했고요. 어, 씨에이피엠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투자자들이 요구하는 수익률이다. 결국 투자자들의 기회비용이다라는 개념이 적용된 거죠. 뭐 시장 수익률에서 무위험 수, 무위험 수익률을 빼고 여기에 기업의 이제 베타값을 갖고 계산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기업 입장에서는 요 투자, 투자자들의 요구하는 기회비용이 자본비용이 되는 것이죠. 결국에는 우리 기업의 주식에 투자함으로써 요구하는, 어, 기회비용 자체가, 투자자들이 요구하는 수익률 자체가 자본비용으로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일단 기업가치 계산하는 식은 뭐 간단합니다. 보시면 보통주, 뭐 일단 아이고, 보통주 곱하기 뭐 주가가 있겠죠. 아, 잠시만요. 잘 안 되네. 여기 보통주 곱하기 이제 주가를 하시면 되겠고, 여기 이제 더하기 이제 우선주가 또 있겠죠. 우선주 같은 경우도 어, 이거 우선주 곱하기, 예, 우선주 곱하기 뭐 주가 하시면 되고, 우선주가 발행되어 있을 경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어, 이제 뭐 회사채 같은 경우 또 더해주시고 차입금 더해주시고 리스부채 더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사실상, 어, 사실상 보시면 이 타인 자본 부채 같은 경우에는 이 금액이라는 표현 자체가 어울리진 않고요. 어, 시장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업의 이제 채권 같은 거 지난 영상을 보시면 되는데, 채권 같은 경우를 어, 결국 액면가액으로 따지는 게 아니고 현재 가치, 시장 가치로 반영된 할인율로 우리가 이자율을 계산했잖아요. 요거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지난 영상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의미는 시장 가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뭐 사실 기업 가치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어, 어렵긴 하죠. 여기 정확하게는 기업 가치, 뭐 부채를 뭐 시총에서, 시총에서 부채를 포함해서 사실상 현금을 빼야 기업 가치, 보통 이브이라고 말을 하긴 하지만 우리는 이제 현금을 빼지 않은 이유가 전체 기업이 자본을 조달한 구조에서, 전체 자본을 조달한 구조에서의 조달 비용을 계산하기 위함이니까요. 현금 비용을 따로 차감을 하지는 않습니다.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뭐 보통주에 대한 조달 비용 우리가 계산을 했죠. 씨에이피엠으로 뭐 이렇게 이미 계산을 했고요. 뭐 우선주는 없었고요. 네, 우선주도 뭐 저번에 뭐 여기 우리 사례 기업은 없지만 뭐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고요. 회사채도 우리 사례 기업은 없지만 마찬가지로 채권 자본 비용을 조달하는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뭐 차입금이 있죠. 차입금 계산은 네, 차입금에 대한 뭐 이자율은 보시면 여기서 어, 우리가 저번에 계산했던 이자율 곱하기 일 빼기 법인세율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점 삼이가 나오고요. 뭐 리스 부채도 마찬가지죠. 리스 부채도 여기서 곱하기 일 빼기 법인세율 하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네, 가중평균도 뭐 이렇게 계산하실 수가 있죠. 일단은 뭐 시총에 여기서 음, 나누기 이제 아까 얘기했던 기업 가치의 비중이 되는 거고요. 어, 이거 가로를 좀 하나 더 두고, 네, 그다음에 이제 곱하기 나왔던 뭐 조달 비용을 곱하면 되겠죠. 백분율로 이렇게 바꿔보고요. 가중 평균을 했을 때는 더 이제 가격, 어, 비용 자체가 낮아지네요. 마찬가지로 아, 뭐 회사채는, 아, 차입금이죠. 차입금은 계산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입금에 대한 시장가액이 되겠고, 여기에 전체 기업 가치의 몇 퍼센트나 되는지 이제 비중을 확인하는 것이죠. 여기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입금, 네, 여기, 여기에 이제 곱하기 액면 이자율이 됐었죠. 액면 이자율 여기 곱하기 마이너스 이제 법인세율, 네, 이렇게 하시면 이제 나오면 되고요. 네, 리스 부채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리스 부채도 아까 시장, 시장가에 곱하기, 아, 나누기죠. 나누기 이제 기업가치 부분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곱하기 리스 부채에 대한, 어, 이자율, 그다음에 곱하기 일 빼기 이제 법인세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이거를 퍼센티지로 바꿔보면 이렇게 뭐 금액 자체가 얼마 없기 때문에 전체 기업 가치 중에 금액이 얼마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낮게 나왔죠. 뭐 이것을 모두 합산해 주면 일단은 이제 WACC이 계산이 되고요. 합산해 주면 계산이 되고, 네, 여기도 조달 비용으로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죠. 일단은 먼저 보통주부터 뭐 아까랑 똑같습니다. 계산식은 예, 주가 나왔고요. 여기에 아까 전체 기업 나눠주고, 그 다음에 곱하기 이제 뭐 CAPM이 되었죠. 예, CAPM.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우리는 보시면 회사채가 있었으니까요. 아, 차익, 차입금이 있었으니까요. 차입금 관련된 부분을 또 이렇게 더해 줄 건데요. 마찬가지로 차입금 관련된 음, 지금 보시면 네, 차입금 관련된 부분 여기 시장 가치라고 할 수 있는 요 차입금 립 보고 계시죠? 여기에 이제 나눠주시고 곱하기 이제 이자율 또 곱하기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법인세 요렇게 하시면 되겠죠? 요게 이제 어, 차입금이 되겠고요. 여기 이제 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리스 부채가 또 있으니까요. 마찬가지로 리스 부채 나누기 전체, 그 다음에 곱하기 이자율 또 곱하기 일 빼기 이제 법인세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요 세 가지에 대한 어, 세 가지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계산이 되죠. 그런데 보시면 결과치가 다르죠. 이 다르면 안 되는데 뭐가 식이 잘못된 겁니다. 보시면 어, 네, 여기가 잘못됐죠. 이게 법인세율이 빠진 부분인데 또 법인세를 뺐기 때문에 뭐 요거를 이걸로 바꿔주시던지 네, 하시면 되겠죠. 얘를 이걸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똑같이 나오죠. 결국에는 기업의 WACC이 팔 점 사육 퍼센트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의 WACC이 지금 팔 점 사육 퍼센트로 계산이 됐다라는 것 자체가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기업이 이제 자기, 어, 자기 자본이라든지 타인 자본, 결국에는 자본 조달의 구조를 본 자본 조달 비용의 이제 합산이 팔 점 사육이죠. 이게 이제 우리 DCF의 할인율로 사용을 할 거고요. 또 하나는 실제 기업이 들어가는 비용이라는 개념보다는 기회비용이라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기업이 사실 내가 이 자본으로, 어, 이 사업의 영역 활동에 투자하지 않고 만약에 다른 주식이라든지 다른 기업에 투자를 했을 때 가정을 해보고 올릴 수 있는 수익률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 수익률이 그렇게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하나 보실 수 있는 게 결국에는 이 부채를 활용한 자본 조달 비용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것이죠. 사실상 우리가 주식, 자기 자본, 보통주를 늘리는 이 자기 자본에 대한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결국에는 기업은 타인 자본, 즉, 어, 차입금이라든지 채권이라든지 이런 부채를 활용할 수 있는 자본, 어, 비용을 이렇게 낮다라는 것을 좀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쉽게는 부채를, 어, 발행하지 않고 뭐 주식을 발행하면 자기 자본이기 때문에 유-, 회사 입장에서 유리한 거 아니냐 이렇게 접근하실 수 있는데, 사실상 이렇게 수익률로 계산을 해, 해놓고 보면 기업이 주식을 발행한다라는 게 비용이 제일 많이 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유상증자라든지 뭐 이렇게 증자가 늘어나는 경우 기업 입장에서 대부분 부정적인 평가를 받는 이유가 뭐 이런 것에 있습니다. 이렇게 자본비용 조달이 높은 방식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낮출 수 있는 방법은 차입금을 늘리는 방법이 가장 이 웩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뭐 이런 부분도 자본 조달에 대한 뭐 전략까지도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또 하나는 기업의 어찌 보면 지속 가능한, 어, 가치 창출 여력에 있어서 기업의 이제, 어, 투하 자본 수익률이라고, 수익률이라고 할 수 있는 알오아이씨보다는, 어, 웩보다는 알오아이씨가 높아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이제 클래시스의 이제 알오아이씨 보시게 되면 뭐 상당히 높습니다. 육십, 이십구 퍼센트, 뭐 사십삼 퍼센트 상당히 높죠. 결국에는 이 웩 팔 점 사육보다는 알오아이씨가 더 크기 때문에 기업은 지속적으로 뭐 가치가 창출되고 있다. 뭐 이렇게 분석도 가능한 것이죠. 어, 이제 웩이 팔 점 사육으로 됐지만 어떤 기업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가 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기업들 중에 보면 알오아이씨가 더 낮게 측정되는 기업들도 많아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어, 가치, 기업 가치가 어찌 보면 파괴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부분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웩을 팔 점 사육 퍼센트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점, 팔 점 사육 퍼센트. 네, 이거 계산하기 위해서 참 많은 시간을 돌아서 왔네요.